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 이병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 과정에서 재산 신고를 누락한 혐의로 팔 일 대법원에서 당선 무효형을 확정받아 의원직을 상실했습니다. 대법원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와 부동산 실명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이병진 의원에 대해 각각 벌금 칠백만 원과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르면 선출직 공직자가 선거법 위반으로 징역형 또는 백만 원 이상의 벌금이 확정될 경우 당선은 자동으로 무효됩니다. 이 의원은 이천이십사 년 이십이 대 총선 당시 후보자 재산 신고 과정에서 충남 아산시 영인면 신봉리 소재 토지를 담보로 한 오억 오천만 원 상당의 채권과 사실상 본인 소유로 판단된 칠천만 원 상당의 주식, 사억 오천만 원 규모의 주식 융자 내역 등을 신고하지 않은 혐의로 같은 해 시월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이와 함께 이천십팔 년 지인과 공동투자로 부동산을 매수하고도 지인 단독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혐의, 즉 부동산 명의신탁 혐의도 적용됐습니다. 이병진 의원 측은 부동산과 주식 계좌가 본인 소유가 아니라는 취지로 항변해왔지만 일 심과 이 심에 이어 대법원 역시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번 판결로 이 의원은 국회의원직을 상실하게 됐으며 재산 신고의 정확성과 선거의 공정성에 대한 정치권의 책임 문제가 다시 한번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